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สวัสดีค่ะ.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장 쉬운 독학 태국어 첫걸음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플러이 조나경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십오 강 개발도상국인 태국에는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라는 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 태국의 관계대명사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힘차게 공부 시작해 볼게요. 네, 그래서 자, 핵심 단어를 또 보고 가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ที่ 해주시면은 ที่가 뭐냐? ที่ 같은 경우는 이제 뭐뭐한, 뭐뭐인 이라는 관계대명사를 만들어주는 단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ซึ่ง 하면은 ซึ่ง도 ที่와 마찬가지로 뭐뭐한, 뭐뭐인이라는 관계대명사를 만들어주는 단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ว่า 하면은 뭐뭐 같이, 뭐뭐라고 라는 이제 접속소가 되고요. ว่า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จน จน 두 번 이렇게 해, จน 평성으로 해주시면은 뭐뭐 할 정도로 뭐뭐에 이를 때까지 라는 의미가 되는 단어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ตามที่ ตามที่ 또는 그냥 ตาม만 써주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는 뭐뭐한 대로, 뭐뭐처럼 이라는 단어가 되고요. 그 다음 ถ้า ถ้า 또는 หาก หาก 또는 같이 붙여서 ถ้าหาก 요렇게 하면 요거는 만약, 만일, 만약 뭐뭐이라면, 만약 뭐뭐 하다면 이란 단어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서는 이제 아는 문장과 안긴 문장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아는 문장, 안긴 문장이란 뭐냐? 어느 한 문장이 다른 한 문장의 구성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이러한 하나의 문장 안에 다른 문장이 넣기 위해서는 우리가 태국어에서는 ที่나 ซึ่ง 같은 관계대명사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ที่는 주로 문어체와 구어체에서 모두 활용이 가능하고요. ซึ่ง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문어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의 말하기에서 활용이 된다. 그래서 아마 일상생활에서 회화를 하실 때는 사실 ซึ่ง보다는 ที่를 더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두 가지 문장이 있어요. หนังสือแพงมาก 하면은 หนังสือ 책이 แพง 비싸다죠. มาก 하면 너무가 되니까 책은 너무 비싸다라는 첫 번째 문장이 있고요. 두 번째 문장이에요. ผมซื้อหนังสือเมื่อวาน 해주시면 요게 뭐냐? ผม 나는 ซื้อ 샀다, หนังสือเมื่อวาน 어제 책을 샀다라는 두 번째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 문장을 하나로 우리가 어떻게 만드냐? 자, 한국어로 먼저 하면은 여기서 지금 책이라는 단어가 공통이죠. 그러면 내가 어제 산 책은 너무 비싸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태국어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หนังสือ 책인데 ที่ผมซื้อเมื่อวาน 해주시면 자, ที่ 이하의 내용이 요 หนังสือ를 꾸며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ซื้อเมื่อวาน 어제 산 หนังสือ 책은 하고 แพงมาก 하면 너무 비싸다 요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다시 그래서 ที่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에서 뭐뭐한, 뭐뭐인이 되고요. 한국어에서는 전부 다 우리가 앞에 붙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어제 산 책 요렇게 된다면 태국어에서는 순서가 완전히 반대가 된다. 그래서 책을 먼저 쓰고 ที่를 쓴 다음에 그 이후에 그 설명, 다른 설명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두 번째 예문들을 한번 또 볼 건데요. 자, 먼저 또 첫 번째 문장이 뭐냐? ประเทศไทยมีธรรมชาติสวยงาม 해주시면은 태국은 มี 가지고 있다. ธรรมชาติ 하면 이게 자연이 돼요. 자연. สวยงาม 하면은 아름답다, 예쁘고 아름답다, 즉 아름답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면 아름다운 자연이 되겠죠. 네, 그래서 태국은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다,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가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이에요. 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ป็นประเทศกำลังพัฒนา 해주시면 뭐냐? 자, 태국은 เป็น이다, ประเทศ 국가인데 กำลัง 뭐뭐 하는 중인, พัฒนา 하면 พัฒนา가 개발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개발 중인, 즉 ประเทศกำลังพัฒนา 하면은 개발 도상국이 돼요. 그래서 태국은 개발 도상국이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요 두 가지 문장을 또 어떻게 합쳐야 되냐? 여기서 봐주시면 공통 단어가 있죠. 태국이 있어요. 그러면 태국을 기점으로 꾸며주고 그리고 이렇게 이어나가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어로 했을 때는 자, 개발도상국인 태국에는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 요렇게 나아가 주셔야 되는데요. 태국어로는 어떻게 해주냐? 자, ประเทศไทย 태국은 ซึ่งเป็นประเทศกำลังพัฒนา 해주시면은 개발도상국인 태국이 되겠죠. มีธรรมชาติสวยงาม 하면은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 즉 개발도상국인 태국에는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요 เป็นประเทศกำลังพัฒนา라는 요 문장이 ซึ่ง과 함께 ประเทศไทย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이어서 봐주시면은 คนที่มาหาคุณที่ทำงาน 직장에 당신을 찾아온 사람은 คือใคร 누구입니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여서 요 คน이라는 사람이라는 단어를 ที่ 이하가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ภาษาไทยซึ่งเป็นภาษาประจำชาติของชาวไทยมีประวัติยาวนาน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인데 ซึ่ง 이하가 꾸며주겠죠. 어떠한 태국어? เป็นภาษาประจำชาติ 하면은 요게 ภาษาประจำชาติ 국어가 돼요. 국어. 그래서 국어인 누구에게 ของ 누구누구의 ชาวไทย 태국인이 돼요. 그래서 태국인의 국어인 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는 꾸며주고 끝났죠. มี 가지고 있다. ประวัติ 하면 ประวัติ는 역사가 돼요. 역사. ยาวนาน 하면 ยาวนาน은 엄청 길고 오래된, 그래서 즉 오래된이 돼요. 그래서 태국인의 국어인 태국어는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봐주시면은 ภาษาไทย를 ซึ่ง 이하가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요 ที่의 활용을 잠깐 보고 넘어갈 건데요. 저희가 여기까지 사실 공부를 해오면서 ที่가 정말 다양하게 쓰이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보고 넘어가자면 첫 번째는 ที่가 기수를 서수로 만들 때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หนึ่ง 하면은 일이었다면 ที่를 앞에 붙여서 ที่หนึ่ง 하면 요건 첫 번째가 됐었죠. 그 다음 두 번째, 장소의 전치사로 사용이 돼서 어디 어디에 라는 의미가 됐었어요. 그래서 เขาเคยอยู่ที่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 하면은 그는 เคย 뭐뭐 해본 적이 있다. อยู่ที่ 어디 어디에 있어 본 적이 있다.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 하면 한국이니까 그는 한국에 있었던 적이 있다. 그래서 이때 ที่는 어디 어디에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지금 배웠던 수식할 단어, 구절, 문장 등을 이어줄 때 관계대명사로 사용한다. 그래서 봐주시면은 자, คนที่ผอมๆสูงๆนั้นคือน้องสาวของผม 해주시면은 คนที่ ที่ 이하가 또 คน을 꾸며주겠죠. ผอมๆ 하면은 마르고 그리고 สูงๆ 키가 큰이 돼요. 그래서 นั้น 하면은 그가 되니까 그 마르고 키가 큰 사람은 그입니다. น้องสาวของผม 제 여동생입니다. 가 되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때도 ที่ 이하가 요 คน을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은 우리가 이제 비대등 접속 문장을 만들어주는 단어들을 볼 건데요. 먼저 ว่า를 볼 거예요. 그래서 ว่า 같은 경우는 수식사로 뭐뭐 같이 뭐뭐라고 라는 <laughs> 의미가 돼요. 그래서 자, 봐주, 예문을 한번 봐주실게요. ผมบอกเขาว่าภาษาไทยไม่ยาก 하면은 ผมบอก 나는 말했다. เขา 그에게 말을 했는데 ว่า 이하라고 말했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ภาษาไทยไม่ยาก 하면은 나는 그에게 태국어가 ไม่ยาก 어렵지 않다고 말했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요 여기에서 보신 것처럼 요 ว่า는 뭐뭐 같이 뭐뭐라고 또는 뭐 한다고 라고 그런 의미로 쓰이기도 한다. 그 다음 또 예문 볼게요. ดิฉันเห็นว่าอาหารไทยอร่อยที่สุดในโลก 해주시면은 เห็นว่า 하면은 เห็น이 보다가 되는데 이 보다가 그냥 눈을 가지고 보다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한국어에서도 아 내가 봤을 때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요때 보다는 말 그대로 정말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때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เห็นว่า 하면은 태국어에서도 그런 의미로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ดิฉันเห็นว่า 하면은 내가 봤을 때 뭐뭐라고, 나는 뭐뭐라고 봅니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อาหารไทยอร่อยที่สุดในโลก 태국 음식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고 봅니다. 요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นี่ภาษาไทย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 해주시면은 นี่ 이거 ภาษาไทย 태국어로 เรียกว่า 뭐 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 하면은 뭐라고 부릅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다란 동사가 คิด이었잖아요. 그래서 ผมคิดว่า ดิฉันคิดว่า 하면은 그때는 나는 뭐뭐라고 뭐뭐 이하 내용이 오겠죠. 어떠하다고 คิดว่า 생각합니다. 요렇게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จน을 볼 건데요. จน 같은 경우는 관계 부사로 쓰여서 뭐뭐 할 정도로 뭐뭐에 이를 때까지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예문을 또 볼게요. เขาขับรถเร็วมากจนดิฉันรู้สึกกลัว 해주시면 이게 뭐냐? เขา 그는 ขับรถ 운전하다가 되겠죠. เร็วมาก 매우 빠르게 운전을 했다. จน 뭐뭐 할 정도로 ดิฉัน 내가 รู้สึก 하면은 รู้สึก은 어떠한 것을 느끼다가 돼요. กลัว 하면은 두렵다, 무섭다, 무서움을 느끼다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두려움을 느낄 정도로 빨리 차를 몰았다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이렇게 지금 앞절에 뭐 앞에 주어와 뒤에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둘 다 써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เขาพยายามจนสำเร็จ 해주시면 요게 뭐냐? 자, เขา 그는 พยายาม 노력하다가 돼요. จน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때까지 สำเร็จ 하면은 สำเร็จ이 뭐냐? 요거는 성공하다, 성취하다가 돼요. 그래서 그는 성공할 때까지 노력했다가 되겠죠. 그래서 요때는 노력하는 사람도 그가 되고 สำเร็จ 성공하는 사람도 요 그가 되다 보니까 요때 또 주어가 없이 그냥 바로 จน으로 이어진다라는 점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볼게요. เด็กตั้งใจอ่านหนังสือจนสอบได้ที่หนึ่ง 해주시면 뭐냐? เด็ก 아이는 ตั้งใจ 하면은 ตั้งใจ가 열심히 이제 ตั้งใจอ่านหนังสือ 하면 요거 자체가 열심히 공부하다가 돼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다. จน 뭐뭐 할 정도로 สอบ 시험을 봐서 ได้ 시험을 봤는데 ที่หนึ่ง 일 등으로 시험에서 일 등 할 정도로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아이는 시험에서 일 등 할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봐주시면 이제 ตามที่라는 걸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전치사로 뭐뭐대로, 뭐뭐처럼, 뭐뭐 따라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แม่ครัวปรุงอาหารตามที่ลูกค้าสั่ง 해주시면 이게 뭐냐? แม่ครัว 요리사겠죠. 요리사는 ปรุงอาหาร 하면은 음식을 조리하다가 돼요. 음식을 조리했는데 ตามลูกค้าสั่ง 요때 ที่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래서 ตามที่ลูกค้าสั่ง 해주셔도 되고요. ตามลูกค้าสั่ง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해석을 하자면 ลูกค้า가 손님이 돼요. 그리고 สั่ง 하면 주문하다죠. 그래서 손님 ตามลูกค้าสั่ง 해주시면은 손님이 주문한 대로가 되겠죠. 그래서 요리사가 손님이 주문한 대로 음식을 조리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봐주시면은 자, เขาทำทุกอย่างตามที่ใจชอบ 해주시면 요건 뭐냐? เขา 그는 ทำ 한다. ทุกอย่าง 모든 것을 하는데 ตามที่ 모모를 따라서 ใจชอบ 마음이 ชอบ 좋아하는 대로, 즉 그는 모든 것을 마음 내키는 대로 한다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자,วันนี้เขาก็คงมาสายตามที่เคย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วันนี้ 오늘 그는 ก็ 또 뭐 คงมาสาย 아마도 늦을 거예요. ตามที่เคย 하면은 그랬던 뭐 เคย가 뭐뭐 했던 적이 있다니까 요게 사실 ตามที่เคย 하면 늘 그랬듯이 라는 의미로 돼요. 그래서 오늘도 그는 아마 늘 그랬듯이 คงมาสาย 아마 늦게 올 것이에요. มาสาย 늦게 오다죠. 그래서 늦게 올 것이에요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가정 표현인 ถ้าหาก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ถ้าหาก 해주시면 요건 뭐냐? 접속사로 만약, 만일, 뭐뭐라면, 이라면 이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예문을 또 볼게요. ถ้าผมรวยผมจะซื้ออาคารหลังใหญ่ 해주시면 요건 뭐냐? 만약 내가 รวย 하면 รวย가 뭐냐? 부자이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만약 내가 부자라면 ผมจะซื้อ 나는 살 것이다. อาคาร 하면 อาคาร은 이렇게 건물, 뭐 건축물 같은 게 돼요. หลังใหญ่ 큰 건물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 내가 부자라면 큰 건물을 살 것이다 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다음 예문 볼게요. 자,ถ้าดิฉันไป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รั้งนี้ดิฉันจะกินอาหารไทยทุกวันทุกวัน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ถ้า 만약 ดิฉันไปประเทศไทย 내가 태국에 간다면 ครั้งนี้ 이번에가 돼요. ครั้ง은 번이고 นี้가 이니까 이번에 태국에 간다면 ดิฉันจะกินอาหารไทยทุกวันทุกวัน 나는 태국 음식을 먹을 것이다. ทุกวัน ทุกวัน 매일매일이 되겠죠. 그래서 만약 내가 이번에 태국에 가면 나는 매일매일 태국 음식을 먹을 것이다. 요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예문 봐주시면은 ถ้าเขาไม่มาตอนนี้เขาจะขึ้นเครื่องบินไม่ทันอย่างแน่นอน 해주시면 이게 뭐냐? ถ้า 만약 เขา 그가 ไม่มาตอนนี้ 지금 오지 않는다면 เขา 그는 จะขึ้นเครื่องบิน 하면은 비행기를 타다가 되겠죠. 비행기를 타는데 ไม่ทัน ไม่ทัน 하면은 제 시간에 타지 못하다가 돼요. 그래서 비행기를 제 시간에 못 탈 것이다. อย่างแน่นอน 하면 อย่างแน่นอน은 뭐냐? 분명히, 확실히란 의미가 돼요. 그래서 만약 그가 지금 오지 않는다면 그는 분명히 비행기를 제 시간에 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또 볼게요. ที่นี่ห้ามสูบบุหรี่หากฝ่าฝืนตำรวจจะเรียกปรับ สองพัน บาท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ที่นี่ 이곳은 ห้ามสูบบุหรี่ 금연이다. หาก 만약 ฝ่าฝืน 어긴다면이 되겠죠. 어긴다면 ตำรวจ 경찰이 จะเรียกปรับ 하면은 เรียกปรับ สองพัน บาท 해주시면은 이천 바트의 벌금을 เรียก 부르다, 부를 것이다, 요구할 것이다 가 되겠죠. 그래서 이곳은 금연이다. 만약 어긴다면 경찰이 이천 바트의 요금을 부과할 것이다. 벌금을 부과할 것이다 가 되겠죠. 그 다음 또 볼게요. หากคุณไม่สามารถโทรออกได้กรุณาปิดและเปิดเครื่องใหม่อีกครั้ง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หาก 만약 당신이 ไม่สามารถโทรออกได้ 전화를 ออกได้ 걸 수 없다면이 되겠죠. โทร는 전화하다니까 전화를 걸 수 없다면 กรุณา 뭐뭐 해주십시오. ปิด 끄, 끄고 และ 그리고 เปิด 켜주세요. เครื่องใหม่ 하면은 기계를 끄고 켜주세요. ใหม่ 새로죠. 그래서 อีกครั้ง 다시 한번 해서 전화기를 기계를 다시 한번 껐다 켜주십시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해 가시죠? 그 다음 마지막 문장 봐주시면은 ถ้าหากฝนไม่ตกเย็นนี้เราจะไปดูหนังด้วยกัน 해주시면 요건 뭐냐? ถ้าหาก 만약 ฝนไม่ตก 비가 오지 않는다면이 되겠죠. 비가 안 온다면 เย็นนี้ 오늘 저녁에 เราจะไปดูหนังด้วยกัน 우리는 함께 영화를 보러 갈 것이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요 ถ้า와 หาก은 ถ้าหาก 같이 쓰여도 되고요. 그냥 ถ้า 이렇게 단독으로 หาก 단독으로 쓰여주셔도 돼요. 근데 보통 우리가 회화를 할 때 구어체에서는 ถ้า를 많이 써주시고 만약에 หาก을 쓴다 그러면 요거는 조금 더 이제 문어체라든지 공식적인 말하기에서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공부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도 이제 문장을 만드는 어, 중요한 이제 문장 성분들을 공부를 해봤는데 문장을 만들 때 꼭 너무너무 필요한 부분들이다 보니까 잘 암기를 하고 또 문장 많이 만들어 연습해 보시면서 얘가 어떻게 쓰인 이 친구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잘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따라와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새로운 강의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